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대비 EBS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일 회 확률과 통계 이십육 번, 이십칠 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육 번을 보시면 확률 변수 x는 정규분포 이것을 따르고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십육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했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 a분의 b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x바의 분포에 대한 얘기를 하고 가겠습니다. x바는 어떤 정규 분포를 따르겠습니까? 평균은 똑같다고 했습니다. 평균은 n이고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하니까 사분의 이 해서 표준 편차는 이분의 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등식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등식이 의미하는 것은 x가 a 이하일 확률은 z가 a-b 이하일 확률하고 같다고 했습니다. 둘 다 a 이하, a-b 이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a를 표준화하면 a-b가 되겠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래 조금 잠깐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균이 m 하고 나타나고 x의 분포를 나타내겠습니다. 여기가 a라고 했습니다. a 이하일 확률 하면은 여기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뜻인데 제가 뭐 해보겠습니까? 표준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표준화 하면 영이고 여기는 어떻게 표시가 되겠습니까? 우리 표준편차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a-m 하고 표준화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하일 확률이 a-b 이하일 확률하고 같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 이분의 a-m이 a-b랑 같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b랑 같아서 따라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m은 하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넘어가고 m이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다시 넘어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비 마이너스 a하고 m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x바의 분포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x바의 분포가 x바가 a 이하일 확률이 되겠습니다. 제가 적당히 여기를 a라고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a 이상일 확률 해주면은 이 부분이 나타나겠습니다. 이 부분이 나타나고 가운데는 또 뭐라고 쓰겠습니까? 여기는 m 하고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표준화하면 m은 영이 되고 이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표준 편차 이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분의 일분의 하고 쓰겠습니다. 이분의 일분의 a 마이너스 m 하고 표현이 되는데 이 이것, 이것 이상일 확률이 b 이하일 확률하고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값이 있어서 이것을 표준화를 했을 때 b가 된다라는 거고, 그럼 이 확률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b 이하일 확률 이 부분하고 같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 확률하고 이 확률이 같으려면 영을 기준으로 서로 대칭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b하고 밑에 써보겠습니다. b 더하기 이거 위로 올려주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이엠이 더해서 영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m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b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사비 그리고 더하기 이에이는 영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넘겨주면 사 에이는 삼 비하고 표현이 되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뭐라고 했습니까? 에이분의 비라고 했습니다. 그럼 에이분의 비는 삼분의 사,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십칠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칠 번 문제를 보시면 어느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 한 개의 무게는 정규분포 이것을 따른다고 했습니다. 이 중에서 엔 원 개를 임의 추출하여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엔 투 개를 임의 추출하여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 엔 원분의 엔 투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신뢰 구간의 길이 비 마이너스 에이 공식에 넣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십삼 곱하기 하고 대입해 보겠습니다. 사십삼 곱하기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 일 점 구육 해주겠습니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엔 원분의 하고 쓰겠습니다. 루트 엔 원분의 시그마 하고 표현해주고 오른쪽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십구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점 오팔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루트 엔 투분의 시그마 하고 공식에 넣겠습니다. 그러면 약분을 해줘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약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약분하고 시그마 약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약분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사십삼하고 영 점 이 점 오팔을 한번 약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섯 배를 해주면 이백오십팔 나타나니까 영 점 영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일 점 구육하고 사십구도 한번 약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배 해주면 여기다가 네 배를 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구십육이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약분하고 나면 영 점 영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백분의 일, 백분의 일 또 약분하고 사도 이로 또 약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약분하고 나면 이 남고 여기도 약분하고 나면 여기다가 좀 써보겠습니다. 약분하고 나면 삼 남겠습니다. 그러면 삼은 엔 원, 투, 엔 원, 루트 엔 원에 삼을 곱하고 루트 엔 투에 이를 곱해서 계산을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이 루트 엔 투 하고 오고 오른쪽은 삼 루트 엔 원 하고 남겠습니다. 뭘 구하라고 했습니까? 엔 원분의 엔 투 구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제곱해서 구해주면 엔 원분의 엔 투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일로 넘어가니까 사분의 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이십육 번은 표준화 문제이고 이십칠 번은 신뢰구간의 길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대비 EBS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일 회 확률과 통계 이십팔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에이비씨의 순서쌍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건 가를 보시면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씨의 값이 홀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른쪽에 조금 미리 써놨습니다.
이 값이 홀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비 여기 보이십니까? 이 값이 뭐가 되겠습니까? 이 값은 짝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 개, 세 개의 수를 더해서 홀수가 돼야 되고 이미 짝수가 있으면 이 두 개의 수를 더해서 홀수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A가 홀수 있고 그 다음에 삼 씨가 짝수일 수 있겠습니다. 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A가 짝수고 삼 씨가 홀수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삼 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씨가 짝수가 되려면 결국 C도 짝수가 되어야, 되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삼 씨가 홀수가 되려면 C도 결국 홀수여야 되겠습니다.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A가 홀수이면 C는 짝수, A가 짝수이면 C는 홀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조건 한번 써보겠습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십이라고 했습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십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A가 짝수인 경우 C가 홀수, A가 홀수인 경우 C는 짝수, 경우의 수는 어떻겠습니까? 경우의 수는 서로 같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구해서 두 배 한번 해보겠습니다. A가 짝수이고 C가 홀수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가 짝수이고 A는 자연수여서 우리 영부터 들어가는 수를 쓰고 싶습니다. 그러면 자연수가 되게 하는 짝수 한번 써볼 텐데요. 이 엘 더하기 이라고 쓰면 L이 영부터 들어가서 이부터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쓰겠습니까? C는 홀수라고 했습니다. C 홀수 영부터 들어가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 이, 이 케이 더하기 일하고 표현하기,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L하고 K는 영 이상이어서 영부터 들어가는 중복조합을 쓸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입을 해볼 텐데요. 대입하면 밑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A 대신에 이 엘 더하기 이, C 대신에 이 케이 더하기 이를 대입하면 이 엘 더하기 B 더하기 이 케이는 하고 이하고 이를 더해서 삼, 삼을 뒤에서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십칠하고 나타나는데 오른쪽은 홀수고 왼쪽도 홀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엘하고 이 케이 짝수니까 B가 홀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B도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영부터 대입할 준비를 하니까 이 엠 더하기 일 해주고 M은 영 이상이다. 영 이상인 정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B를 대입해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이 엘 더하기 B 대입하면 이 엠 그리고 이 케이 이를 빼주면 십팔, 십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L 더하기 M 더하기 K는 팔하고 나타나고 L, M, K 우리 다 뭐라고 했습니까? 영 이상이 되게 맞춰놨습니다. 따라서 뭘 쓰겠습니까? 중복조합을 쓰겠습니다. 삼 에이치 팔 해주고 더해서 이를 빼니까 십 씨 이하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구, 오, 사십오, 사십오 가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제가 짝수, 홀수인 경우 했는데 홀수, 짝수인 경우도 같은 경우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이십팔 번은 중복조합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차 방정식의 영 이상인 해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영 이상인 정수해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대비 EBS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일 회 확률과 통계 이십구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를 보시면 한 개의 주사위를 다섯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A, B, C, D, E라 했습니다. A, B, C 이런 대소관계가 있고 C, D, E 이런 대소관계가 있을 때 A, B의 집합과, 집합과 D, E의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가, 원소의 개수가 삼일 확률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개의 원소로 구성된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가 삼이다. 그 말은 이렇게 하나씩 서로 같은 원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A, B하고 D, E의 교집합의 원소는 한 개다라는 뜻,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부등식을 보시면 누가 제일 큰 원소가 되겠습니까? C가 가장 큰 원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를 기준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표를 미리 해놨는데요. 표를 채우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C가 육일 때, 오일 때, 사일 때, 삼일 때 나눠서 네 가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C가 육이다. 그러면 남아있는 수 A, B, D, E가 택할 수 있는 수는 뭐가 되겠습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남아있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두 개를 택해서 A, B를 주고 또 두 개를 택해서 D, E를 주겠습니다. 그러면 A, B가 선택되는 경우는 오 씨 이 하고 표현이 되고 D, E도 선택되는 경우의 수는 오 씨 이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계산해주면 오 씨 이 곱하기 오 씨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C가 육일 때 나타날 수 있는 A, B, C, D, E 순서쌍의 개수는 총 백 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뭘 해보겠습니까? A, B, D, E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일 확률을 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A, 일, 이, 삼, 사, 오에서 몇 개를 뽑아서 나눠주는 셈이 되겠습니까? 세 개를 뽑아서 하나는 겹치는 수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오 씨 삼 하고 표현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일, 이, 삼을 뽑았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을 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겹치는 수가 한 개 있어야 되니까 그 겹치는 수가 한 개 있게 쓰는 경우의 수는 일, 일, 이, 삼이 있고 그 다음에 일, 이, 이, 삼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삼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조건에 맞게 늘어놓는 경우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일은 양쪽 끝에 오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그리고 아, 일, 이, 육 그리고 삼, 일 이렇게 A, B, C, D, E가 놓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경우도 있겠습니까? 이하고 삼이 자리가 바뀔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총 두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한번 늘어나 보겠습니다. 일, 이, 그리고 여기 육이 오고 삼, 이 이렇게 있겠습니다. 이 경우도 몇 가지가 되겠습니까? 이하고 삼 자리가 바뀌어서 이것도 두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 경우는 이하고 삼 자리 바꾸, 자리만 바꾸는 게 아니라 같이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이가 자리가 바뀌는 두 가지 경우라고 체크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일, 삼 해주고 여기 육이 있고 삼이 있고 이가 있는 이런 경우가 있겠습니다. A, B, C, D, E 하고 쓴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삼하고 삼, 이가 자리 바뀌어서 또 이 경우도 두 가지 경우가 더 있겠습니다. 그러면 총 몇 가지가 생기겠습니까? 내가 선, 우리가 선택한 한 가지마다 여섯 가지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선택하는 경우는 총 몇 가지였습니까? 오 씨 삼 열 가지였습니다. 열 가지 곱하기 여섯 가지 해서 이 경우 만족하는 경우는 육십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C가 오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에이비, 에이비가 선택할 수 있는 수는 일, 이, 삼, 사, 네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에이비가 선택하는 경우는 이 넷 중에 두 개를 선택하고 D하고 E가 선택하는 경우도 이 넷 중에 두 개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사 씨 곱하기 사 씨 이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 곱하기 육 해서 여기 이 경우는 서른여섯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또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한번 늘어나 보겠습니다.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야 되겠습니까? 세 개를 뽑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하고 나왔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에서 구한 경우랑 같겠습니다. 띵띵띵 하고 같은데 육 대신에 뭐가 들어간 셈이 되죠? 오가 들어간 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 총 몇 가지 경우가 생기겠습니까? 이 경우도 총 여섯 가지 경우가 생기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 씨 삼 해주면 사 곱하기 육 해서 총 스물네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C가 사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C가 사이면 남아있는 수는 뭐가 있습니까? 일, 이, 삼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비가 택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죠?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니까 세 가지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디 이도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겠습니다. 삼 씨 이 하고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 씨 이 곱하기 삼 씨 이 해주면 삼 곱하기 삼 해서 총 아홉 가지 경우가 생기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도 제가 해볼 텐데요. 이 경우는 선택하는 게 몇 가지가 있겠습니까? 한 가지 있고 그 한 가지마다 한 가지에 대해서 여섯 가지 경우가 위에처럼 생기겠습니다.
따라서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가지 곱하기 육 해서 여섯 가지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번에는 C가 삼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수는 일, 이가 있겠습니다. 일, 이가 있으면 에이비도 일, 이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디, 이도 일, 이를 선택하는 한 가지 경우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한 가지 하고 써놓겠습니다. 그리고 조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가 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둘 다 일, 이, 일, 이 해서 교집합 자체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 두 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만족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영 개 하고 표현해 놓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분모는 백하고 삼십육하고 구하고 일 더하는 값이 되겠습니다. 여기 십 더하면 사십육, 백에다 더해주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백사십육이고 그리고 분자에 올라가는 경우의 수는 이쪽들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십, 육십 해서 구하는 경우의 수는 구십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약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칠십삼 분의 사십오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P 더하기 Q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백십팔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이십구 번은 조건부 확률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대비 EBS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일 회 확률과 통계 삼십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를 보시면 집합 A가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구성되어 있고 A에서 A로의 모든 함수 중에서 아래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건 가를 보시면 각각의 함수값들을 다 곱했더니 이백사십이라고 조건이 주어져 있고 조건 나를 보시면 에프 일이 짝수이면 에프 오는 홀수여야 된다라는 명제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에프 일의 값이 홀수이면 에프 오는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에프 일의 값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조금 번거로워서 뭘 쓰겠습니까? 이 명제의 부정을 쓰겠습니다. 이 명제의 부정 뭐가 되겠습니까? 에프 일의 값이 짝수인데 에프 오도 짝수가 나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에프 일, 에프 오 모두 짝수인 경우가 부정이 되겠습니다. 즉 여사건을 계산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백사십 이제 또, 또 체크해 봐야 되겠습니다. 조건 가를 만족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늘어나야 되는데요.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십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라는 수의 조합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곱해서 저런 순서쌍을 간, 저런 값이 되는 그러한 순서쌍을 제가 조금 미리 체크해 놨습니다.
뭘 기준으로 체크하면 편하시겠습니까? 일의 개수로 체크를 해주시면 편하겠습니다. 일이 두 개 있는 경우 한번 체크를 하면 오, 육, 사, 이 그리고 오, 삼, 사, 사 이렇게 두 가지 경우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일이 한 가지 있는 경우를 체크를 해주면 오, 육, 이, 이 그리고 오, 삼, 사, 이, 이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일이 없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오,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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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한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일을, 일을 기준으로 늘어놓고 우리 전체 경우의 수 어떻게 체크하면 되겠습니까? 이거 오, 육, 사, 이, 일, 이를 일, 이, 삼, 사, 오, 이 함수값에 나눠주는 것이니까 같은 것이 있는 겨-, 순열의 수로 전체를 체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사건 체크한다고 했는데 에프 일하고 에프 오가 짝수인 경우 이 짝수들 중에서 에프 일하고 에프 오를 보내주고 나머지 또 순서를 주-, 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전체 경우의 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되겠습니다. 일, 일이 같아서 전체 육 factorial 나누기 하고 순열을, 순서를 줘보겠습니다. 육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해주면 육, 오, 사, 삼 곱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에다가 육, 삼, 십팔, 삼백육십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곱한 결과는 삼백육십이고 그 다음 두 번째 경우도 해보겠습니다. 같은 수 이가 세 개 있습니다. 따라서 육 factorial 나누기 삼 factorial 해주겠습니다. 삼으로 한 번 더 나눠주니까 백이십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 경우는 같은 수 이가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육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해서 삼백육십 하고 계산해 놓겠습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은 수가 둘씩 있으니까 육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이 factorial 해주겠습니다. 계산해주면 이것을 이로 한 번 더 나누니까 백팔십 하고 나타나고 이 경우는 육 factorial 나누기 사 factorial 해주겠습니다. 이것을 사로 한 번 더 나누니까 삼십 하고 나오겠습니다. 이제 여사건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어떤 경우 체크한다고 했습니까? 에프 일하고 에프 오에는 짝수를 줘야 되겠다고 했습니다. 육, 사, 이 짝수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이 셋 중에 에프 일하고 에프 오에 하나씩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에프 일이 갖는 거 세 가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프 오가 갖는 거 두 가지 삼 곱하기 이하고 육하고 사 중에 이렇게 두 개가 육, 사, 이 중에 두 개가 뽑히면 같은 것이 일, 일 두 개 있는 순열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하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삼 곱하기 육, 사, 이십사 하고 나타나서 사, 삼십이, 칠십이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이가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이가 같이 뽑히는 경우, 즉 에프 일도 이, 에프 오도 이 해서 이, 이가 뽑히는 경우로 이렇게 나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이가 뽑히면 한 가지 한 가지 하니까 경우의 수는 한 가지가 되고 나머지를 보시면 전부 다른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factorial 해서 계산을 해주면 육, 사, 이십사, 스물네 가지가 생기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육이 하나 껴서 육, 이가 뽑힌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육, 이 이렇게 뽑혔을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육하고 이를 에프 이라고 에프 오가 나눠 가져야 되니까 두 가지 하고 생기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개 배열하는데 같은 수 이가 두 개 있겠습니다. 그러면 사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해주는데 육, 사, 이십사, 이 경우는 스물네 가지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둘이 더하면 몇 가지가 되겠습니까? 이십사 더하기 이십사 해서 이 경우는 마흔여덟 가지 경우가 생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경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도 짝수가 사, 이, 이 있어서 같은 수 이가 뽑히는 경우하고 나눠서 쓰겠습니다. 이, 이가 뽑혔습니다. 그러면 이, 이 나눠주는 경우 한 가지가 있고 나머지는 오, 삼, 사, 이, 일 해서 전부 다른 경우니까 사 factorial 해서 스물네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뽑겠습니까? 사하고 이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사하고 이가 뽑히면 또 나눠줘야 되니까 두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오, 삼, 이, 일 전부 다른 수니까 사 factorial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는 사십팔 가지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삼 번의 경우는 사십팔하고 이십사를 더하니까 칠십이 가지 경우가 생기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경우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사, 사밖에 없으니까 에프 일하고 에프 오가 둘 다 사, 사를 가지니까 한 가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 일 같은 경우가 두 개 있겠습니다. 같은 수가 두 개 있으니까 나눠주면 육, 사, 삼, 십이 이 경우는 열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택하는 것이 전부 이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 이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해주고 이, 이가 두 번 쓰이고 나면 같은 수 이가 있으니까 이 경우도 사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해주겠습니다. 이 경우도 열두 가지, 열두 가지가 생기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 조건 가를 만족하는 것에서 조건 나를 만족하지 않는 이 수들을 뺀다고 했습니다. 이거 다 더해 보겠습니다. 이거 다 더하면은 이거 두 개 더하면 칠백이십이고 그 다음에 이것과 이것을 더하면 삼백이 되겠습니다. 삼백삼십 더해주니까 백오십, 천오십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더해 보겠습니다. 이거 더하면은 칠십 더하기 오십이니까 여기는 백이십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여기 다 더하면 칠, 팔, 구십에다가 구십, 구십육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더해주면 이백십육, 그래서 이백십육을 빼겠습니다. 계산해주면 몇이 되겠습니까? 팔백삼십사. 정답은 팔백삼십사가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삼십 번은 조건이 조금 까다롭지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문제로 분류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